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KRE 주간 물건 순위 또 여덟 번째가 됐습니다.
좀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물건 리스트가 이렇게 최근에 들어서 별로 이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그 대표님의 어떤 투자 안목이 좀 더 보수적으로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중에서도 좋은 게 나오면 이제 저희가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어, 그런데 오늘 되게 중요한 분이 안 오셨는데 어떻게 된 거죠?
어, 헬렌 선생님이 상담이 또 있으셔가지고 지금 둘이 촬영하게 됐죠.
제가 듣기로는 그게 아닌데 저희 오늘 소개할 물건이 두 개라서 세 개 이상 되셔야지 오시는 <laughs> 좀 중요하신 분이라 바쁘신 분이라 네, 농담이었습니다.
<laughs> 아니요. 아, 아, 또 이제 적으면 좀 안 오시는. 음,
자, 그러면 오늘 그, 어, 제가 준비한, 아, 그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물건을 보시면 오늘 소개할 영상이 이제 두, 두 개인데요. 하나는 세리토스입니다.
그쵸.
하나는 볼드윈 파크인데 세리토스가 우리 사무실에서 좀 가깝죠?
저 한 차 타고 오 분 거리?
음, 맞습니다.
네.
세리토스도 있고 또 뭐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곳들이 뭐가 있죠? 어,
세리토스, 글쎄요, 뭐가 있나요?
부에나파크도 있고 뭐 좀 더 내려가면 이제 그 얼바인이 있죠.
아, 네.
그런데 지도상으로 보시면 지금 소개해 드리려는 두 개 모두 아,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우측에 위치해 있습니다.
음, 그쵸.
그래서 볼드윈 파크는 좀 더 우측 위에 북쪽에 있고, 그리고, 어, 어, 세리토스는 우측의 아래, 아래쪽은 해변가에 가깝죠.
음,
그래서 뭐 이 사람들의 어떤 분포나 이런 것들이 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요 영상을 보시면 지금 비교가 되거든요. 세리토스가 있고 볼드윈 파크가 있는데 평균은 볼드윈이 좀 더 높고요.
음,
Weighted 가중 평균을 내게 되면, 어, 세리토스가 좀 더 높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되게 재밌는 거를 말씀드릴게요. 그 세리토스 같은 경우는 중위소득이 십일만 불이에요.
음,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캘리포니아에 팔만 불 좀 되죠.
팔만 불? 네.
훨씬 더 상회하고 있죠. 반면에 볼드윈 파크는 육만 육천 불입니다. 되게 재밌는 거는 볼드윈 파크의 그 조성 시기는 천구백오십 년대예요. 그리고 세리토스는 천구백칠십 년대입니다.
음,
아, 인구수는 뭐 일단은 그렇게 뭐 십만 명 이상의 대규모는 아니고요. 아, 세리토스 같은 경우는 한 오만 명 정도를 유지하고 있고 볼드윈 파크는 칠만 오천 명 정도 됩니다. 좀 특이한 것은 인종에 있어서 세리토스 같은 경우는 육십 퍼센트가 아시안입니다.
음,
그리고 백인이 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요. 반면에 볼드윈 파크는 히스패닉이 사-, 칠십사 퍼센트 정도 돼서 거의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이 아시안입니다. 주간 순위를 뽑아보니까 일 위가 세리토스가 됐어요.
음.
아무래도 그 이제 그, 그 소득, 유효소득이라는 게 더 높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어서는 못 사는 동네보단 좀 더 잘 사는 동네가 그만큼 어떤 그 거래 가능성이 더 높다는 측면에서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거 아세요? 저희가 최근에는 좀 뜨문뜨문 하고 있지만 저희가 순위를 매기잖아요.
그쵸.
높은 순위에 있을수록 투자 가능 매물로 전환할 확률이 좀 높고요. 그렇지 않으면 또 투자 가능 매물 리스트에서 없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쵸.
우연의 일치인지 아니면, 어, 좀 더 우리의 어떤 그 분석되는 내용들이 좀 더 객관성을 더 더하는지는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 확인이 가능할 것 같고요.
<laughs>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세리토스의 경우에는, 어, 건물은 이천사백팔십 스퀘어 피트이고, 어, 방 네 개, 욕실 세 개, 건축 연도가 천구백칠십일 년도예요.
음.
어, 반면에 아까 그, 그 볼드윈 팍은 천구백팔십오 년입니다. 어, 이 건축 연도에 있어서는 사실은 일단 천구백오십 년도 이상이면, 어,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지수에서는 좀 높은 점수를 받는, 어, 그런 상황이고요. 토지는 약, 아, 오천 스퀘어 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세리토스의 경우는 구십칠만 오천 불이 지금 리스팅 가격이고, 그리고 공사는 십이만 불, 재판매는 백삼십오만 불에서 아, 우리, 우리가 책정한 마진율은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볼드윈 팍 같은 경우에는 이 건물은 천백십육 스퀘어 피트, 그리고 이 건물에 비해서는 이 방과 욕실의 개수는 상당히 좀 차 있는, 그래서 여기서 더, 어, 증축은 좀 어렵겠죠. 그리고 건축 연도는 천구백팔십오 년이야 육 년이죠. 그리고 토지는 약 육천삼백 스퀘어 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구매는, 아, 오십이만 오천 불. 이게 리스팅 가격은 한 오십오만 불이 좀 넘는 그런 상황인데 아마 가격 노-, 절충이 좀 된 그런 상황이고요.
음.
공사는 팔만 불, 재판매는 칠십이만 오천 불로 예측해서 사실 마진율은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일 낮아요. 저희가 이십 퍼센트 언저리 있었던 건 별로 없었죠.
음.
이번에 소개해드린.
근데 저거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보다 좀 더 안 나오지 않을까.
네.
<laughs> 그냥 수치만 놓고 봤을 땐 되게 좀 재미가 없거든요, 이제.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앞서 정답을 좀 말씀드렸지만 투자 가능 매물 리스트에서는 이제 탈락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음. 음. 음.
뭐 어디까지나 여러분들 뭐, 아, 순위도 중요하지만 이걸 이 시간을 통해서 그 저희가 이제 공사하는 그 플립 물건의 어떤 로케이션에 대한 지역 정보를 또 공유해 드린다는 입장에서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비교 분석하는, 아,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 굉장히 짧네요.
<laughs> 혹시 뭐 다른 궁금하신 사항이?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가끔 듣는 이제 질문인데, 혹시 저희 쪽에서 한국 부동산으로 이렇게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루트가 있는지에 대해서 투자자분들 가끔 여쭤보시거든요.
한국 가셔야죠.
<laughs>
실제로 한국들 많이 가시고요. 어, 뭐 제 주변에서도 거의 뭐 육, 육 개월이 한 번이라는 어떤 그런 기회를 통해서 한국에 많이 방문하시는데 의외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미국에 계시지만 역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 은퇴 이후에 또는 음, 이미 갖고 계세요.
음,
한국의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그걸 실제로 아, 한국의 어떤 현지인을 통해서 관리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아이티 강국이잖아요, 한국이.
음, 그렇죠.
그래서 미국보다는 미국에서 미국 부동산에 대한 가치를 어, 알아보시는 것보다는 한국에 있는 부동산에 대한 한국의 부동산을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알아보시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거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음,
아마 화면에 보이시는데 일단은 방법은 크게 한 세 가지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에 방문하는 게 제일 좋죠.
그렇죠.
근데 그건 이제 많이들 아시는 방법이고 두 번째와 세 번째 방법을 좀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웹사이트를 통해서 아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세 번째 나뉘는 그 기준은 뭐냐면 한국도 사실은 서울이라는 대도심이 있고 그리고 지역별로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파악하기로는 아직까지 이 웹사이트들이 많이 이제 접근성이 좀 높아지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좀 지역 시장의 경우에는 이런 어떤 정리가 업데이트가 제대로 안 돼 있는 부분이라서 현재는 서울, 어, 경기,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미리 좀 그 가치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지방이라고 한다면 음, 이미 어, 대한민국 정부에서 어, 전자정부에서 제공하는 그런 사이트들을 통해서 공시가격이랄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자, 그래서 proptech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음, 이제 이 부동산이라는 단어를 보통 property라고 얘기하죠.
네.
그리고 이제 테크놀로지, 기술이라고 해서 그 두 단어가 합쳐져서 어, 이 proptech라는 단어들이 최근 오 년 동안에 많이 이제 알려지게 됐는데요.
음, 음,
국내에서도 이 proptech가 어, 그 시기에 많이 이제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어, 화면을 좀 보시면 일단 그 말씀드린 순서대로 해당 지자체 이제 케이알에이에스, 예전에 이제 케이엘아이에스라고 되어 있었는데 클릭해 보시면 여기 이제 링크에서 들어가 보시면 이제 그 해당, 아, 이 property의 공시가격이랄지 개별 공시가격을 연도별로 확인하실 수 있고 면적이나 그리고 어떤 용도 지역, zoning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아, 그리고 이제 국내 웹, 주요 웹사이트로는 랜드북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서는, 어, 서울에 예를 들어서 특정 지번을 치면 그게 거래되지 않으면 거래 가격은 안 나오지만 그 주변의 어떤 그 거래 가격들을 통해서 유추가 됩니다. 아, 해당 property의 가격은, 시세는 어느 정도다라고 하는 부분들 굉장히 유용하죠.
음,
예전에 사실 이런 게 없고 실제로 다 가서 물어보고 또 물어보지 않으면 또 감정평가 기관에 가서 감정평가를 그 요청을 했었었거든요.
음,
근데 최근엔 이런 사이트들이 좀 많이 생겨나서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 디스코 닷 알이라는 곳은 이 소유권에 대해서 보통 소유권을 보기 위해서는 아, 전자등기소에 로그인을 해서 팔백 원 수수료를 내고 확인 열람이 가능했었는데 뭐 그러지 않더라도 이 사이트를 보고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음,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야, 이런 웹사이트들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음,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 그 지역, 해당 지역에 위치한 부동산 업소를 통해서 실제로 이제 확인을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육 개월 후에 아, 한국에 있는 부동산을 찾거나 또는 내 부동산을 관리하고자 하신다라면 육 개월 전부터 어, 이제 주기적으로 해당 지역 업체에다 연락을 해서 한 두 곳 정도, 세 곳 정도에서 계속해서 꾸준히 어떤 그 자기 관심도를 좀 표명하시면 상당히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뭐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뭐, 아, 저희가 이런 부분도 좀 향후에는 아, 또 업무 영역으로 가져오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음.
그 아직 결정은 안 됐잖아요. 저희 한국 진출의 시기가.
그렇죠.
네.
아직 저 결정은 안 됐지만 언젠간 갈 것이다.
네.
네.
갔을 때 이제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구상하는 그런 생각들도 아, 지금 현재는 한국에 계신 분들이 미국에 투자할 때는 미국의 지역 업체를 찾고, 또 반대로 미국에 계신 분들이 한국의 부동산을 어, 거래하거나 어, 관심을 표명하실 때는 이제 한국의 업체랑 직접 컨택을 하시는데, 저희가 그런 역할까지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제 제가 집을 알아봤을 때는 저는 어플로 이렇게 찾아봤거든요. 왜 특정 어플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걸로 이제 찾아본 다음에 연락을 하면은 부동산 사무실이 있는 게 아니라 뭐 되게 여러 공인중개사들이 같이 있는 뭐 약간 공유 오피스 같은 느낌인 곳에서 이렇게 나와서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거랑 이 사이트랑은 좀 차이점이 있나요?
제가 소개해드렸던 사이트, 그러니까 같은 아, proptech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것들은 이제 주로 젊은 층에서 직접 거래나 또는 그 이, 어, 매매가 아니라 이제 월세나 전세를 이제 생각하시는 그런 부분들이고, 거기서는 어떤 이런 시세라기보다는 좀, 어, 이런 나와 있는 매물들에 대한 가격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고, 어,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것들은 그런 것보다는 특정 property, 예를 들어서 제가 서울에 건물을 갖고 있는데 그 건물에 대한 시세, 왜냐하면 거래하기 위해서는 시세를 파, 판단하고 이제 내놓으시잖아요.
음, 그쵸. 음, 음, 그쵸.
그랬을 때 좀 더 유용한 그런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Check.
그래서 둘 다 지금 말씀하셨던 그런 웹사이트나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그런 것들도 뭐 어느 게 좋다 나쁘다는 아니라 그 용도에 따라서 충분히 활용 가능한 유용한 정보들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이 밖에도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이나 이런 거 있으면 아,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자, 카카오톡 아이디 또는 이메일을 통해서 저한테 문의하시면 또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